김형식 서울시 의원의 재력가 청부살인 사건 첫 재판이 열렸습니다. 김 의원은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.
법원은 김 의원에 대해서만 국민 참여 재판을 열기로 결정했습니다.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재동 기자.
네, 10시에 시작된 김형식 서울시 의원의 첫 재판이 불과 20여 분 만에 끝이 났습니다. 김 의원은 수천억 원대의 자산가를 청부 살해한 혐의로 지난달 구속 기소가 됐는데요. 오늘 황토색 수의를 입고 법정에 들어선 김 의원과 그리고 친구인 팽모 씨는 시종일관 서로 눈도 마주치지 않고 굳은 표정으로 재판에 임했습니다. 기소 당시 수사기관의 직접 증거가 부족했다는 지적이 일었던 만큼 김 의원 측은 역시나 살인교사 혐의에 대해 적극 부인했습니다. 김 의원의 변호인은 살인교사의 동기와 범행에 개입한 정황이 없다며 검찰은 김 의원이 무관하다는 증거까지 완전 범죄를 위해 짰다는 팽 씨의 진술로 덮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반면 팽 씨 측은 모든 혐의를 사실로 인정했습니다. 앞서 김 의원 측은 경찰의 표적 함정 수사 의혹을 제기하며 국민 참여 재판을 통해 결백을 입증하겠다고도 밝혔는데요. 재판부는 팽 씨와 분리해 김 의원에 대해서만 국민 참여 재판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재판부는 검찰과 피고인 측이 증거와 증인 채택 여부를 두고 이견을 보인 만큼 오는 25일 두 번째 공판 준비기일을 열기로 하고 첫 재판을 짧게 끝냈습니다. 첫 재판부터 김 의원과 팽 씨가 정반대 주장을 내놓아 앞으로 재판에서도 치열한 진실 공방이 예상됩니다. 지금까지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뉴스Y 이재동입니다.